자, 그러면 우리 오의 일 단원은 주장하는 글쓰기. 자, 우리 주장하는 글은 당연히 독자를 설득하는 글이라고 볼 수 있겠지. 우리 주장하는 글에는 주장과 근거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우리 아래 가시면 주장하는 글. 자, 독자를 설득하거나 이해시키기 위해서라고 했는데, 자, 주장하는 글은 독자를 설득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뭐 할 거야? 타당한 근거를 들어서 자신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쓰는 글입니다. 그래서 주장과 근거로 이루어져 있고 굉장히 논리적인 글이다라는 거. 자, 특징으로 내려가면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게 표현을 해야 되고요. 서론, 본론, 결론의 형식. 그래서 굉장히 체계적인 글입니다. 체계적이다. 주장과 근거가 분명하게 드러나야 돼요. 자, 그러면 체계적이라고 했으니까 어떤 체계를 갖추는지 알아야 우리가 주장하는 글을 제대로 쓸 수 있겠지? 자, 그래서 구성 단계마다 역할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우리 주장하는 글의 서론, 자, 처음 부분은 보통 동기나 목적을 밝히는 부분인데, 자, 설, 어, 주장하는 글을 쓴다 하면 서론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일단 독자의 관심을 끌면서 문제 제기가 나오는 게 가장 일반적입니다. 서론 부분에서는 독자가 궁금하고 흥미있나 어떤 관심을 갖게끔 만들면서 문제 제기할 거야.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 자, 이제 본격적인 주장과 근거가 나와줘야 되는데요. 자, 본론에는 타당한 근거를 들어 주장을 뒷받침해 볼 겁니다. 자, 그래서 근거를 쭉 들고 나면 결론에서 이제 앞에 나왔던 <clears throat> 주장이나 근거를 요약하고, 그리고 주장을 한 번 더 강조하고, 자, 그리고 뒤에 뭐 전망이나 당부의 말 같은 것들을 덧붙일 수도 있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보면 서론에서는 관심 끌고 문제 제기한다. 본론에서는 근거를 체계적으로 들어주면서 주장을 뒷받침한다. 결론에서는 본론에 다룬 내용을 요약하면서 주장을 한 번 더 강조하고 마무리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주장하는 글을 쓸 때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하는가? 자, 일단은 주장에 대한 근거가 타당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누군가를 설득하는데 문장이 너무 길고 뜻이 분명하지 않으면 못 알아들어요. 자, 못 알아들으면 설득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자, 명확하게 문장은 짧고 그리고 뜻이 분명하게 전달되도록 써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내 생각, 주장이기 때문에 이건 내 생각이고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객관적이지만 내 생각은 주관적이죠.
자, 그리고 굉장히 논리적인 글입니다. 자, 논리적으로 하나의 주장으로 일관되게 나아가는 통일성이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주장하는 글을 쓸 때는 적절하고 타당한 근거를 마련해야 되는데, 자, 근거를 마련할 때, 자, 일단 주장이랑 관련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객관적인 것이어야 되고, 자, 믿을만한 것이어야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주장하는 글을 보면서 이 친구가 근거를 어떤 것을 들었고, 과연 이 근거가 주장과 연관되어 있는지, 그리고 객관적인 근거인지, 믿을 수 있는 것인지를 따져가면서 읽어볼 거예요. 자, 내용은 오른쪽으로 가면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말자. 자, 이게 주장이고요. 자, 그럼 우리 서론 부분부터 봅시다. 자, 우리 서론은 뭐 한다고? 자, 관심을 끌면서 문제 제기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서론의 중요 포인트, 서론 부분의 역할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우리 여기 서론에서 이 서론 부분의 역할이 제대로 나타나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 친구가 먼저 시작할 때 뭐 한대? 자, 오른쪽 구석에 네모 박스 보세요. 요즘 청소년들이 즐겨 쓰는 신조어의 예를 들어 독자의 흥미를 유발하면서 글을 시작해야지 라고 하고 있어. 자, 그래서 뭐 하겠다? 자, 지금 요즘 청소년들이 즐겨 쓰는 신조어의 예를 먼저 보여줄 거야. 왜? 독자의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 자, 흥미 유발하는 내용이 들어갈 겁니다. 자, 뭐가 나오고 있어요? 갑분싸, 노잼, 이응지읒, 시옷, 기역. 요즘 청소년들이 인터넷상에서는 물론 실제 대화를 할 때에도 즐겨 쓰는 말들이다. 자, 여기 뭐가 나왔어요? 청소년들이 즐겨 쓰는 신조어의 예를 먼저 들어주면서 흥미나 관심을 유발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갑분싸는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진다를 줄여 이르는 말로, 자, 지금 보면, 자, 첫 번째 신조어의 종류 바로 뭐예요? 줄여 이르는 말이 나오는 게 첫 번째. 자, 신조어의 종류, 줄이는 말입니다. 이 줄임말에는 긴 문장을 쓰기를 꺼리고 웬만하면 짧게 줄여서 말하는 청소년들의 언어 문화를 보여준다. 자, 언어 문화가 담겨 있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 요즘 청소년들은 노잼, 노와 재미를 결합한 말로 재미가 전혀 없음을 뜻함처럼, 자, 두 번째는 어떤 거? 외국어와 우리말을 결합해서 완전히 새로운 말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이게 두 번째 신조어의 종류. 그리고 이응지읒, 시옷 기역처럼, 자, 세 번째.
초성만 써서 자기 생각을 전달하기도 한다. 자, 그래서 우리 신조어의 종류가 세 가지 종류가 나왔어요. 자, 어떻게 만든다? 줄여서 만들거나 아니면 외국어와 우리말을 결합해서 새롭게 말을 만들거나 혹은 초성만 써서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말을 지나치게 사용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게 된다. 청소년들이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함으로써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살펴보자 라고 했는데 오른쪽 가시면 자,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자, 뭐 하겠다? 청소년들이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을 근거로 제시하겠대. 그래서 우리 본론에서는 뭐가 나올 거다? 청소년들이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함으로써 생길 수 있는 문제. 자, 이걸 근거로 들어서 주장을 펼치겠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바로 여기 이 내용은 뭐다? 바로 본론에서 다룰 내용입니다. 본론에서 다룰 내용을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서론에서 뭐 했어요? 자, 흥미를 유발하고 관심을 끌어주고, 자, 문제가 생기게 된다 하면서 본론에서 어떤 내용을 다룰 건지 문제 제기하면서 다룰 내용을 소개하는 것이 본론의 역할이다. 자, 그럼 우리 볼까요? 서론의 특징. 자, 신조어의 예를 먼저 제시해서 관심을 끌어줬고, 자, 문제 제기해줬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가면, 자, 근거를 체계적으로 들어줘야 되겠죠? 자, 가장 큰 문제는, 아유, 왜 자꾸 깨지니? 자, 가장 큰 문제는 청소년들의 무분별한 신조어 사용 때문에 세대 간 의사소통이 어려워진다는 것이다. 자, 그럼 우리 첫 번째로 뭐가 나왔어요? 근거. 세대 간 의사소통이 어려워진다. 이게 첫 번째죠. 문제. 한 단체가 청소년들이 많이 쓰는 신조어의 인지도를 알아보려고 설문조사를 했는데, 자, 지금 뭐예요? 세대 간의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음. 자, 이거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뭐 했어? 설문조사 결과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 설문조사 했는데, 설문조사. 자, 노잼의 경우에는 응답자 가운데 육십 대 이상은 삼 점 칠 퍼센트, 오십 대는 십육 점 칠 퍼센트만이 그 뜻을 알고 있었다. 자, 지금 저 구체적으로 자, 설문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문조사 결과는 어때요? 굉장히 객관적인 통계 자료라고 말할 수가 있고, 밑에다 쓸까? 객관적인 통계 자료다. 자, 그래서 어때? 근거로 사용하기에 매우 객관적이면서도 믿을 수 있죠. 자, 그래서 객관적 통계 자료를 사용해서 신뢰성을 높여준다. 자, 믿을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보면 청소년들의 부모 세대인 사십 대에서도 그 뜻을 아는 사람은 사십일 점 오 퍼센트에 다음 페이지 그쳤다. 이러한 조사 결과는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세대 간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음을 보여준다. 그래서 세대 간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첫 번째 문제가 나왔고, 자, 똑바로 앉으세요. 똑바로. 똑바로. 그럴 때가 아닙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그래서 다 달라. 또한 청소년들의 무분별한 신조어 사용은 청소년 사이에서도 문제가 된다. 모든 청소년이 요즘 유행하는 신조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문제가 나오고 있어요. 두 번째. 같은 또래 집단 안에서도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뿐만 아니라 또래 집단이 쓰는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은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다. 자, 두 번째 문제, 문제는 뭐예요? 또래 집단 안에서도 문제가 생긴다. 또래 집단 안에서도 문제가 생긴다. 자, 어떤 학생들은 유행에 뒤처져 보이지 않으려고 인터넷을 검색하여 요즘 유행하는 신조어들을 알아보고 그런 말들을 일부러 사용한다고도 한다. 자, 마지막으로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자, 세 번째 문제가 나옵니다. 어휘력과 사고력이 저하될 수 있다. 자, 요즘 청소년 중에는 자신의 감정이나 의견을 표현하거나 어떤 상황을 설명할 때 그에 맞는 어휘를 골라 쓰려 하지 않고 너무나 쉽게 신조어를 사용하는 사람이 많다. 이러한 현상과 관련하여 한 국어학자는, 자, 국어학자의 말을 인용할 건데요. 자, 바로 어휘력과 사고력이 저하될 수 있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전문가의 의견. 자, 전문가의 의견이 여기에 나오고 있죠. 자, 국어학자는 생각을 표현하는 도구가 단순해지면 생각하는 능력 역시 단순화될 수 있다라고 말했다. 자, 지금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합니다. 자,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 당연히 신뢰성이 올라가죠.
전문가니까. 자, 그래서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문제점 세 가지를 들었어요. 세대 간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같은 또래 집단 안에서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또 어휘력과 사고력이 저하될 수 있다는 세 가지 문제가 나왔고요. 자, 그래서 결론. 지금까지 청소년들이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함으로써 생기는 문제를 살펴보았다. 먼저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세대 간 의사소통이 어려워질 수 있다. 그리고 청소년 사이에서도 의사소통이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고 신조어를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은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다. 까지. 자, 우리 결론 부분은 뭐가 나온다고? 본론에 나온 내용을 요약 정리한다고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요약. 자, 요약하고 주장을 한 번 더 강조해줘야겠죠? 아, 이거 여기까지 아니지? 어, 어휘력과 사고력까지 갔어야 되죠? 소리. 여기까지. 자, 또 어휘력과 사고력이 저하될 수도 있다. 해서 자, 본론에 다룬 내용들을 요약 정리하고 있고, 따라서 자, 이제 주장 나옵니다. 우리는 이에 대해 문제의식을 가지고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주장을 한 번 더 강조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에서 뭐 나온다? 자, 본론의 내용을 요약 정리하고 주장을 한 번 더 강조한다 라는 거. 자, 그러면 오른쪽 페이지 가서 이 글에서 주장하는 내용과 근거를 정리해 봅시다. 자, 주장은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말자라는 주장이었고요. 근거는 문제점 세 가지를 들었습니다. 자, 문제점 세 가지를 들 때 세대 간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부분에서는 설문조사 사용했고, 자, 어휘력과 사고력이 저하될 수 있다 이 부분에서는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했죠. 자, 그럼 아래로 내려가서 자, 다음은 주장을 뒷받침하는 타당한 근거를 마련할 때 고려해야 할 점입니다. 자, 고려해야 할 점을 알아두세요. 이를 참고하여 이 글에 쓰인 근거가 글쓴이의 주장을 뒷받침하기에 적절한지 판단해 봅시다. 자, 그럼 뭘 봐야 된다? 주장과 근거 사이에 연관성이 있는지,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객관적인지, 그리고 그 근거가 믿을만한지, 요 세 가지를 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럼 이 글에 쓰인 근거 세 가지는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이다. 이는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말자라는 글쓴이의 주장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 자, 그래서 근거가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이니까 주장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고, 또 글쓴이는 설문조사 결과와 전문가인 국어학자의 의견을 인용했는데, 자, 설문조사 결과, 국어학자의 의견 이런 것들은 어떻다? 객관적이고 믿을만하다. 그러니까 전부 타당하게 그리고 적절하게 잘 뒷받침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가볼까? 자, 이번, 이제부터는 타당한 근거를 들어 주장하는 글을 써보라고 했는데요. 여기서는 내용보다 주장하는 글을 쓰는 과정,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볼 거야. 자, 첫 번째는 뭐예요? 내가 어떤 문제를 다룰 건지를 정해야 돼요. 첫 번째, 글에서 다룰 문제를 정합니다. 자, 문제를 일단 정하고 나면, 자, 문제와 관련해서 다양한 자료나 의견을 조사하고 그리고 나서 내 입장을 정할 거야. 아, 그러면 어, 이런 정보들, 이런 자료들이 있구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네. 그러면 나는 이런 주장을 펼쳐야지. 그 자기 주장을 한 문장으로 정해요. 자, 근데 자료 수집할 때 뭐 해라? 출처를 적어놔야 돼요. 왜? 우리 글을 쓰고 나면 내가 인용한 자료의 출처를 밝혀줘야 신뢰성이 올라갈 뿐만 아니라 쓰기 윤리를 지키는 태도기 때문에 출처를 반드시 적어 놓습니다. 그래서 자료와 의견을 조사하고 내가 하려는 주장을 정리합니다. 주장 정리가 끝나면 내 주장과 맞는 아까 수집한 자료들 중에서 적절한 근거들이 있겠지. 그럼 거기서 근거를 마련해요. 아까 그래서 출처까지 같이 정리하라고 그랬죠? 근거를 정리하면서 출처랑 같이 정리를 해둡니다. 자, 그러면 주장도 나왔고 근거도 나왔어. 그럼 뭐 해야 돼? 이제 이걸 어떤 순서로 배열할지 서론, 본론, 결론에 맞춰서 개요를 작성해야겠죠? 자, 우리 서론은 문제 제기가 나오면서도 독자의 관심을 끌어줘야 된다고 그랬고, 본론에서는 타당한 근거를 체계적으로 제시하고 결론에서는 요약 그리고 주장 강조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적절하게 개요를 작성해요. 자, 개요 작성이 끝나면 이제 개요를 바탕으로 해서 주장하는 글을 쓸 건데, 자, 주장하는 글을 쓸 때는 어떻게 해라? 문장의 길이가 너무 길지 않게, 그러면서도 내가 전달하려는 의미가 무엇인지 뜻이 분명하게 드러나도록 써야 되고, 너무 어려운 단어를 쓰지 않도록 합니다. 독자의 수준에 맞는 어휘를 사용해서 정확하게 표현한다. 이렇게 애매한 표현은 쓰지 않는다 라고 했고, 자, 다 쓰고 나면 뭐 해야 돼? 고쳐쓰기. 자, 초고를 완성하고 나서 자, 내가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타당한지, 자연스러운지, 자, 통일성이 있는지, 주제가 잘 나타나는지 바탕으로 고쳐쓰기예요. 자, 고쳐쓰기까지 끝났어요. 그러면 짝과 바꿔 읽으면서 평가를 해볼 건데요. 자, 평가할 땐 뭘 봐라? 주장이 잘 드러나 있는가? 근거는 타당한가? 짜임새 있게 서론, 본론, 결론 잘 나눠져 있는지, 자, 정확한 표현을 썼는지, 출처를 밝혔는지, 자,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글을 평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 됐고요. 아래에 무, 미, 비 요 말이 들어가는 단어들이 나오고 있어. 자, 무는 없다 라는 뜻이에요. 없다라는 뜻을 더하는 접두사로 사용됩니다. 자, 없다, 무는 그것이 없음, 없을 무죠. 미는 아직 미자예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 아직 아니다, 아직 안 됐다 라는 뜻. 아직 안 됐다. 아직 안 됐다. 비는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아닌. 그러니까 바로 완성이 아직 안 됐어. 아닐미. 자, 그리고 성년이 아직 안 됐어. 아닐미, 미성년. 자, 없어. 분별이 없어. 없을 무, 무분별. 관심이나 흥미가 없어. 무관심. 없을 무. 자, 비는 아니다. 자, 현실과 동떨어진, 현실과 다른 걸 말해요. 비현실적. 자, 대칭이 아니다. 아닐 비자죠. 비대칭. 자, 언제 미, 언제 무, 언제 비가 들어가는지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의 일까지 문제 풀어볼게요.